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잠언 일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자먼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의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꿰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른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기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바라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지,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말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없인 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7절에 보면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미련한 자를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지식이 있어요. 그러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합니다. 그러니 미련한 자에게 그런 것이 있을 리가 없겠지요. 어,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삶의 지혜, 신앙 생활의 지혜 등 우리 삶에 반드시 있어야 할또 가져야 할 지식을 말하는 겁니다. 어, 어린 아이들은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가르침, 훈계 등을 통해 지식이 자라고 인격이 자랍니다. 요즘 아이들을 하나나 둘만 낳다 보니까 아이들을 올바로 훈계하지 않고 무조건 다 받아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부모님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라면서 가르침이나 훈육을 받지 못하면 올바른 인격이 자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아나모인이 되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의 괴물이 되는 겁니다. 정말 미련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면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면. 그 삶에는 참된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삶의 모습을 가져야 할지, 다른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해야 할지 등에 대해 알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상황을 판단하고 주님께 하듯 남을 대해요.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될 일에 대한 올바른 판단도 있어요. 그러니 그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는 것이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죄성은 한번 그렇게 산다고 해서 계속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죄성에 따라 또 욕심 따라 살게 하려고 몸부림쳐요. 더군다나 악한 원수 마귀는요 시도 때도 없이 그 죄성을 건드리고 부추깁니다. 네 마음대로 살라는 거예요. 그게 잘 사는 길이고 남들도 다 그렇게 산다는 거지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지 않아요. 죄성이 휘둘리거나 끌려가지 않고요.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 그 말씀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살수 있는 힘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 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다 이 말이에요. 목회를 하면서 보면 신앙생활한 지 오래되었는데 그래서 직분도 있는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해서 여전히 자기가 주인되어 살아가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어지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합니다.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고요. 아니다 싶은 것은 비웃듯이 그냥 넘겨버려요. 그리고 세상의 기준, 자기의 경험, 자기의 감정으로 삶을 채워갑니다. 그 결과는 불보듯 뻔하지요. 지금 당장 아무 문제 없는 것 같고, 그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아니, 그 전에 이 땅에서부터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잘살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복된 삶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십니까? 그래서 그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 보고 내 생각과 행동과 말과 정말 모든 언행 심사를 말씀에 비추어 보며 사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 안타까워하며 가슴을 찢고 회개하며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십니까? 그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경외하기 위해. 하나님을 바로 섬기기 위해 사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바로 경외하는 자의 삶에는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지혜와 은혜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는 지혜로운 삶이 되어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은혜와 믿음으로 날마다 복된 삶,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